이단 사이다.
CBS는 신천지 캠페인 이단 보도 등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이단의 피해를 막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주위에는 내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단에 미혹되고 있어서 그 피해가 더 늘지 않도록 찬양의 꽃다발에서는 매주 목요일 이 시간 이단 사이다 코너를 통해 이단의 실체에 대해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이단 사이다 광주 이단 상담소 임웅기 소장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11월 15일 신천지가 경기도청 앞에서 임진각 평화누리 대관 취소 관련 항의 집회를 열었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이와 관련한 내용 오늘은 살펴보겠습니다. 이 항의 집회에 신천지 신도 2만 명 또는 2만 5천 명이 모였다고 하는데 신천지 11만 수료식과 관련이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10월 17일 국제유사종교대책연합 기도방에 전국 신천지 피해자연대 일명 전피연 회원들이 10월 30일 오전 11시에 신천지 규탄과 허위 10만 수료 등 사기 행위를 중지하고 가출 자녀 귀가를 촉구하는 이 집회를 공지했습니다.
네.
장소는 이만희 교주가 거주하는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고성리에 있는 신천지 평화의 궁전 앞이었습니다. 신천지는 장소를 철저하게 비밀에 붙이기 때문에 이때만 해도 신천지 10만 수료식을 신천지 평화의 궁전에서 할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네.
그 이유는 9월 18일에 있었던 그 종교대통합 만국회의를 그곳에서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요. 네.
그러다 10월 22일 CBS와 국민일보 등 언론을 통해 신천지 수료식 장소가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에서 진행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경기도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을 사용하려면 사전에 대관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언제 한 것이고 이 신천지 수료식은 언제 하려고 했을까요?
신천지 측은 사용 그 승인 날짜를 10월 30일 수요일, 그리고 31일 목요일, 그리고 11월 1일 금요일까지 대관 신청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신천지 수료식은 하루 정도에 끝나는데 3일 동안 신청한 것은 좀 의아한 부분입니다.
그렇네요. 네.
신천지의 수료식 장소가 특정되다 보니 신천지 수료 행사를 파악하는 것이 좀 더 수월해졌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전국 신천지 피해자연대 등 일명 전피연회에서 이 10월 22일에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네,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는 꾸준히 신천지의 실체를 폭로하고 있고 또 신천지 행사가 발표되면 가장 먼저 행사 취소를 요청해 왔는데 이번에도 전면에 나섰어요. 어떤 내용으로 성명서를 발표한 건가요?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 집단 신천지에서 10월 30일, 31일 그리고 11월 1일 3일간 파주시 평화누리 공원을 대관하고 10만 수료식이라는 이 사기극을 준비하고 있다며 최근 신천지를 탈퇴한 이 공모 강사가 신천지 이만희 교주와의 이계에 의한 성폭력과 불륜 스캔들을 폭로하자 전국 신천지 지부를 돌며 내부 단속을 하는 중이다.
네. 네.
뻔뻔하게 공공시설까지 대관해 사기 수료식을 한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가출, 이혼, 가정파괴, 인생파괴를 조장하는 이런 사이비 종교 행사를 열도록 대관 신청을 허락한 경기도 관광공사 실무자들을 함께 규탄하면서 주최자가 누구인지 이 개인정보라며 감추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네.
요구사항으로는 신천지 파주 평화누리공원 대관 취소와 다시는 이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 책임자인 경기도는 철저하게 조사하고 관리해 줄 것을 발표했습니다.
네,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성명서가 나간 이후 10월 30일에 열려고 했던 신천지 수료식이 하루 전인 29일에 대관이 취소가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또 어떤 반대 움직임들이 있었나요?
앞서 10월 25일 금요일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가 경기도 인재개발원 내 경기관광공사 사옥 앞에서 경기관광공사는 신천지에 대관한 평화누리공원 대관 승인을 철회하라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네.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사무총장 박종호 목사는 규탄 발언문에서 평화의 상징인 임진각에서 경기관광공사의 관리하에 이단 집단 신천지 집회가 열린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며 이 집회는 경기도민과 파주 시민의 신앙적, 윤리적 가치에 위배되고 무엇보다 주민들의 강력한 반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행되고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우려를 자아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경기관광공사는 신천지가 주최하는 집회임을 알면서도 주민들의 반발을 외면하고 평화누리공원을 대관해 준 것에 대해 명확히 해명해야 한다며 공공시설을 이용할 때는 그 시설이 상징하는 의미와 목적에 부합해야 하고 공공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할 것이다라고 강력히 성토했습니다.
네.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에 이어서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차원에서도 신천지 사기 수료식 대관 문제를 규탄하는 집회를 열었다는 건데요. 경기도와 경기관광공사 입장에서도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집회 이후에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에서는 그렇다면 경기관광공사 측과의 면담을 요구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진행이 됐나요?
이날 집회를 개최한 수기총 임원들은 기자회견을 마치고 경기관광공사 사옥 내로 진입해 사장과의 면담을 갖고 이 대관 승인에 대해 항의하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네.
그러나 직원들이 엘리베이터 진입을 막았고 경찰까지 출동해 일촉즉발의 상황이 30여 분간 이어졌습니다. 이에 경찰이 중재를 해서 경기관광공사 사무실 담당자와 만남이 이루어져 설득 끝에 실무 책임자인 경영기획실장과 수기총 박종호 사무총장, 주요세 목사 간의 3자 대면이 진행이 됐습니다.
네.
경영기획실장은 현재 사장님은 자리에 안 계시다라고 하면서 월요일 28일에 출근을 해서 사장님께 보고하고 대책을 마련하겠다라는 원론적인 답변을 내놨습니다.
네.
이에 박종호 사무총장과 주효선 목사는 대관 처리가 되지 않으면 정식으로 집회 신청을 하고 대규모 집회를 열겠다라고 강력히 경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측의 이러한 강력한 항의 이후에 김동연 경기도지사 직권으로 행사 전날인 29일에 대관이 취소가 됐는데요. 경기도 관광공사 측에서 발표한 신천지 수료식 대관 취소 사유 뭐였을까요?
경기관광공사는 30일 개최 예정인 이 종교 지도자 포럼 및 수료식 행사와 관련해 최근 파주 지역 일대의 위험구역 설정이 10월 16일에 있었고 납북자 피해단체 행사 기간 중 이 대북 전단, 살포 예고 등 안보 위협 사태에 따른 이 주민 피해가 심각하게 우려되므로 평화누리 관리 운영 규정 제16조 2항 7호에 의거 대관 승인 취소 및 시설 사용을 중지한다라고 29일에 보도자료를 발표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 행사의 주최 단체를 밝혔는데 신천지가 아니었습니다.
네.
민족통일 불교중앙협의회라는 이름으로 대관 신청이 돼 있었습니다.
전혀 다른 이름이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서 북한에서 남북 연결도로 일부 구간을 폭파했고 남북 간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으며 납북자 이 피해 단체의 대북 전단 살포에 맞춰 이 특별사법 경찰관의 단속도 이루어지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3만 명의 대규모 신천지 신도들이 모이고 신천지 수료 행사 중에 애드벌룬을 또 그리고 드론을 띄우고 폭죽도 터뜨리게 되면 북한을 자극하는 요소가 다분하고 또 통제와 안전관리 등 여러 상황을 고려했을 때 승인을 취소하는 것이 맞다라는 이 판단을 내렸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네. 신천지에서 주최하고 주관하는 신천지 센터 수강 수료식 행사인데 신청 단체명을 속였다는 거네요. 민족통일 불교 중앙협의회로. 이 단체명을 속이고 신청한 건 엄밀히 말하면 불법일 것 같은데 대관 신청이 취소되고 신천지는 그렇다면 어떤 입장을 취했어요?
신천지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 이 전편 또 수기총, 이단 사역자들과 언론들 모두 촉각을 세웠습니다.
네.
실제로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한 목사님이 이 경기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까지 직접 방문해서 그때까지만 해도 행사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고 알려왔습니다.
네네.
과거 2019년 9월 17일 경기도 수원 월드컵 경기장 대관이 취소됐음에도 신천지는 다음날 18일 만국회의 행사를 위해서 방송실도 장악하고 경기장 시설물을 강제 점령해 행사를 치른 전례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강제 점거하고 행사를 치를 것이라고 예상 또한 있었습니다.
그랬죠. 네. 네네. 네.
그러다 10월 29일 오후 7시쯤 평화누리공원 행사 시설물을 철거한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신천지 115기 수료식 안내라는 공지문도 떴습니다.
네. 네.
10월 30일 115기 수료식은 행사장 대관 취소로 각 교회 성전에서 진행된다는 것이었고 자세한 일정은 추후 제공지 드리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경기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에서 예정된 행사가 취소되자 신천지는 수료식 행사를 청주에서 치렀고 이후에 경기도를 상대로 대관이 취소된 것과 관련해서 항의 집회를 연 건데 어떤 주장을 하고 있나요?
신천지 측은 10월 30일 청주에서 10일만 수료식을 끝내고 곧바로 11월 1일에 임진각 평화누리 대관 취소 관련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네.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종교의 자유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폭거가 벌어졌다고 하면서 경기도와 경기관광공사는 위헌 위법적인 만행과 함께 종교 탄압을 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네.
수백억 원의 예산이 투입됐고 세계 종교 지도자들이 이미 입국해 행사 참여 준비를 모두 마쳤는데 일방적으로 정치적 이익에 눈이 멀어 경기도지사가 북한 자극이라는 허울뿐인 변명을 내세워 대관 취소를 지시했다고 비판하면서 공식 사과를 요청했습니다. 그 이후 경기도 게시판에는 경기도지사의 부당한 대관 취소 결정에 대한 공개 사과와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이 청원 게시가 올라왔었습니다.
네, 신천지 측에서는 북한 자극이다라는 이 허울뿐인 명문을 내세워서 이 부당한 대관 취소를 결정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건데 실상은 어떤가요?
실상은 파주시를 비롯해 김포시와 연천군, 강화군 등 접경 지역 주민들은 북한의 오물풍선 살포와 대남 방송 등으로 수개월째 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특히 지난달부터 북한이 이 대형 확성기를 이용해 밤사이 이 귀신 소리와 늑대 울음소리들을 방송하면서 저도 들어봤는데 접경 지역 주민들은 일상생활조차 이어가기 힘들다는 이 언론 보도 그리고 이 소리를 담은 영상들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경기도는 지난 15일부터 파주시, 김포시, 연천군 등 이 접경 지역 3개 시군을 위험구역으로 설정을 했었고 대북 전단 살포 차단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납북자 가족 모임은 신천지 수료식 행사 다음 날인 10월 30일 임진각과 인접한 국립 6.25 전쟁 납북자 기념관에서 10만 장을 살포할 계획을 강행하겠다고 발표했고 이에 경기도와 경기 북부경찰청은 경찰 1000여 명을 투입해 집회를 관리하고 이 단체가 전단 살포를 감행할 경우 특별 사법경찰 등을 동원해 대북 전단 살포 행위를 단속할 계획이라고 밝힌 상태였었습니다.
네. 네. 접경 지역 3개 시군의 주민들이 겪는 북한의 위협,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괴롭히는 확성기 소음, 대북 전단 살포 등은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인데 신천지는 사기 수료식 행사 취소에 반발해서 대규모 집회 시위를 열고 사과와 보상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15일 경기도청 앞에서 열린 신천지 대규모 집회와 관련한 소식을 오늘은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단 사이다 광주 이단 상담소 임웅기 소장님이었습니다.
이단 사이다.
광주 CBS는 이단의 피해로부터 성도들을 지키기 위해 한국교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찬양의 꽃다발 2부 이단 사이다를 통해 이단 전문가와 함께 이단의 실체에 대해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이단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문자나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이단 전문가를 연결해드리거나 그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 이단 사이다 다음 주 목요일 이 시간에 계속 함께할게요.